네, 안녕하세요. 원투코딩입니다. 주변에 파이썬으로 backend 개발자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파이썬을 선택할까요? 파이썬을 선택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다양한 이유를 말하지만 따져보면 가장 배우기도 쉽고 온 세상이 AI, AI 노래를 부르니까 파이썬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배우기 쉽다고 파이썬 backend를 선택했다가 온통 자바로 도배되어 있는 채용 공고들 때문에 취업도 이직도 못하다가 커리어가 망가지는 파이썬 backend 개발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부트캠프에서 Django를 배우고 취업한 backend 개발자분이 있었는데요. 그분 멘토링을 했었는데 똑같은 고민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현업에서 일하고 있는 한 명의 파이썬 backend 개발자로서 파이썬 backend 생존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파이썬 backend 개발자라면 연봉을 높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이번 영상은 프로그래밍적인 기술론에 관한 내용이 아닙니다. 파이썬 backend 개발자로 커리어를 쌓으면서 연봉을 높일 수 있는 방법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걸 먼저 보고 갈까요? 이것은 Stack Overflow에서 공개한 2024년 개발자 직군별 연봉 순위입니다. 순위를 보면 SRE, 클라우드 엔지니어, 데이터 엔지니어, AI 개발자 순으로 높은 연봉을 받고 있죠. 그리고 그 아래에 backend, full stack, frontend 개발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바로 이 차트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자바 backend의 커리어를 따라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린 평범한 파이썬 backend 개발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파이썬이라는 언어의 장점을 살려서 이 연봉 사다리를 어떻게 타고 올라갈 것인가가 우리의 생존 전략의 핵심입니다. 먼저 우리가 싸워야 할 전장을 알아야 합니다. 도대체 왜 기업들이 파이썬 backend를 선택하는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 스타트업 또는 back office 팀입니다. 스타트업의 생명은 속도죠. 파이썬은 가장 빠르게 MVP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스타트업이 파이썬을 선택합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고객 서비스는 자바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도 back office는 내부 직원들이 사용할 관리자 페이지나 데이터 처리 tool을 개발 속도가 빠른 파이썬, 그 중에서도 특히 Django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부 요구사항에 맞춰 빠르게 기능을 추가하고 수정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AI 기업입니다. 이건 설명할 필요가 없죠. PyTorch나 TensorFlow와 같이 AI 생태계는 파이썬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분석이 필요한 모든 부서들입니다. 비즈니스 데이터를 수집, 가공하는 파이프라인이 필요하거나 데이터를 분석해서 의사결정이 필요한 경우에 파이썬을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럼 이 파이썬을 선택하는 기업들의 세 가지 이유가 바로 우리의 생존 전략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기회의 땅에서 다섯 가지 생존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스타트업과 back-office 팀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full stack입니다. Backend에 머무르지 않고 frontend까지 시야를 넓혀서 아이디어 구상부터 완성까지 제품 전체를 책임지는 full stack의 길입니다. 다른 하나는 DevOps입니다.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이나 자동화의 희열을 느낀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바로 이 DevOps입니다. 스타트업은 빠른 생산성이 필요하지만 항상 인력 부족에 시달립니다. 만약 backend front 또는 backend 인프라 이렇게 두 명이 필요한데 한 명이 할 수 있다면 당신의 가치는 극대화될 것입니다. 각각 연봉 5천씩 주는데 그걸 나 혼자 받는 대신 그 둘의 연봉을 합친 거에 7, 80%를 받는다면 회사와 나 둘 다 윈윈이 되는 선택인 것입니다. 특히나 DevOps의 길을 선택한다면 여러분의 가치는 일반적인 자바 backend 개발자를 훌쩍 뛰어넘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AI 기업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AI라고 하면 무조건 석박이었는데요. 네, 사실 지금도 석박입니다. 근데 우리가 노리는 건 그게 아니에요. 바로 LLM입니다. 그 중에서도 LLM 모델 개발이 아니라 LLM 활용입니다. 생성형 AI와 LLM의 등장 이후 이 LangChain이라는 라이브러리 하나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AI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 접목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이 LLM 엔지니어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하는 부서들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데이터의 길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데이터 자체 흐름을 만들고 가공하는 것에 흥미를 느낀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데이터 엔지니어가 되는 것입니다. 기업의 가장 중요한 자산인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제, 적재하는 파이프라인을 설계하고 구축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데이터 분석입니다. 비즈니스 질문에 답하기 위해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결과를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파이썬 backend 개발자의 생존 전략은 이 backend라는 1차 전직 후에 full stack, DevOps, AI, 데이터 엔지니어, 데이터 분석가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하나를 선택해서 2차 전직하자는 겁니다.
Full stack을 선택한다면 Next.js, DevOps를 선택한다면 Kubernetes, AI를 선택한다면 LangChain, 데이터 엔지니어라면 Airflow, 데이터 분석가라면 SQL을 통해서 2차 전직을 하자는 겁니다. Backend 하나만 제대로 하기도 벅찬데 다른 것까지 이걸 도대체 어떻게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전략은 공부량을 두 배로 늘려라 같은 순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Backend만 하기도 벅차다. 네, 맞습니다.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시장은 여러분이 얼마나 바쁜지, 얼마나 힘든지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시장이 관심 갖는 것은 오직 하나, 여러분을 대체하는데 얼마의 비용이 드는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개발자들이 똑같은 기술 stack으로 똑같은 backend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backend라는 외길만 고집한다면 결국 언제든 교체 가능한 부품이 될 뿐입니다. 그리고 매우 슬프게도 그 시기가 파이썬이 자바보다 빨리 온다는 것입니다. 상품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되고 이 공급이 넘치는 시장에서 높은 가격을 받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 backend 깊이 파는 거? 네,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똑같은 우물을 똑같은 깊이로 파고 있다면 거기서 나오는 물의 가치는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보다 10cm 더 깊게 팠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두 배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은 1을 더하라는 게 아니라 싸움의 판을 바꾸자는 겁니다. 다른 개발자들이 모두 backend라는 칼 한 자루만 들고 서로를 베고 있는 레드오션에서 똑같이 싸우라는 게 아닙니다. 그곳에서 살아남는 길은 더 잔인하게 싸우거나 운이 좋거나 둘 중 하나뿐입니다. 이 새로운 무기는 여러분을 귀찮게 하는 추가 과제가 아닙니다. 대체 가능한 다수로부터 대체 불가능한 소수로 만들어줄 탈출구이자 우리의 연봉을 시장의 평균값에서 분리해줄 가장 확실한 레버리지입니다. Backend 지식은 이제 전장에 참여하기 위한 입장권에 불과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플러스 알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5년 뒤, 10년 뒤 여러분의 커리어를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여러분의 가치는 연봉으로 증명이 될 것입니다. 그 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파이썬 backend 생존 전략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원투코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